귀여워. <laughs> 침대의 맛을 알아버렸어? 응, 이뻐. 흥민아, 이리 와. 눈곱, 눈곱, 눈곱. 오늘은 수국을 심으려고요. 당근으로 여기 근처에서 수국 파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연락해가지고 지금 수국 가지러 갈 거예요. 지금 수국 당근을 하러 왔거든요. 여기 지금 막 공사를 하고 있고 집에서 분양하는 줄 알았는데 차를 타고 올라가서 보고 바로 캐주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서, 이거 보세요. 완전 산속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안 따라간다고 했어요. 차 타고 산으로 올라가가지고 보고 캐가지고 가라고 그래서 아, 안 하겠다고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그냥 바로 캐주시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안 올라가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좀 이상해요. 캐라고 한 거 그냥 아무거나 달라고 그랬어요. 여기 들어갈까요?
예.
오, 엄청 크네.
이래가지고 물을 바로 심어가 폭발하고.
네. 네.
그리고 일반 수국은 요 한 200m, 한 400m 쳐서 봐야 돼.
아, 여기서?
야, 여기 이거.
이야. 엄청 많아졌네.
제가 이거 뭐 한 5쪼가리를 내든지.
예.
그래가.
꽃 사왔어요. 꽃. 꽃나무. 이거 수국. 수국. 에이. 아이.
수국이래.
네. <laughs> 휴. 자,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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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재밌는 냄새 나지? 아, 해지기 전에 얼른 심어야겠다. 여기를 얘를 가지를 쳐내고 목수국을 여기다 심고, 그다음에 이 잔잔한 친구들은 여기 앞쪽으로 심으면 되겠다. 이 앞쪽으로 쭉 심고, 이 마가렛 자란 거 봐. <laughs> 벚나무도 잘 자라고 있고, 겹벚나무. 자베라, 베라, 옳지. <laughs> 자베라, 옳지. <laughs> 응, 쉬 안 했잖아. <laughs> 알았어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목수국, 어렵게 얻어온 목수국. 무슨 색으로 꽃필지도 몰라요. 그냥 거기서 빨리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달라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냥 친절하셨던 분이긴 했는데 그래도 좀 외진데서 계속 이쪽 저쪽 옮겨다니면서 번거롭더라고요. 죄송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달라고 해서 갖고 왔어요. 생각보다 진짜 크고 진짜 튼튼한데 여기다 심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이것도 수국. 이렇게 주실 줄 몰랐는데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분리해야 돼? 어! 수국을 이렇게 어렵게 씻게 될 줄은 몰랐는데 뭔가 얻어온 것 같기는 해요. <laughs> 미치겠다. 이거 어떻게 분리해? 나 여기서 시작하 이렇게? 아저씨, 이거 어떻게 분리해? 못 살아.
복수복 심었습니다. 좀 휜 것 같은데 저거는 크면서 수형 잡으면 되니까. 저 이제 얘. 오, 얘가 이 탑이었구나. 오. 얘는 수국이고요. 이게는 수국나무입니다. 정리는 언젠가 하는 걸로. 퇴비를 바닥에다 깔고 물을 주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2년 만에 목향장미가 이렇게 자랍니다. 벌써 시들었어. 그래도 예뻤다. 짠! 위치를 조금 바꿨어요. 책장을 양쪽으로 나누고 달라진 거는 없는데 가구를 다 끄집어내가지고 구석구석 닦고 쓸고 닦고 했고 TV를 낮췄어요. 올려놓으니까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. TV가 가까우면 눈이 나빠진다고 하지만 사실 저는 아직도 시력이 1.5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<laughs> 이쪽으로는 커튼을 달아가지고 좀 가리고, 이쪽도 커튼을 좀 달고, 우와, 여기도 정리해야 되고. <laughs> 그래도 한번 싹 닦고 하니까는 흥민아. 아까 흥민이 큰일 날 뻔했어요. 책장이 넘어졌는데 그 밑에 있었던 거예요. 다행히 저 CD들을 다 꺼내놨어가지고 구오빠들 CD인데 저 구오빠가 살렸어요. 그 위로 책장이 넘어져가지고. 그래 지금 흥민이 많이 놀랬어요. 진짜 다행이에요. 나 진짜 흥민이 다친 줄 알고 얼마나 놀랬는지. CD들은 다 박살이 났는데 아이고 CD는 박살나도 어때요. 흥민이 안 다쳤으니까 됐지. 아이고 많이 놀랬지. 아이고 흥민아 괜찮아 이제? 아이고 미안해. 아 진짜 다행이다. 진짜 구오빠가 살렸다. <laughs> 그리고 이 운동기구인데 가끔 스트레칭을 하긴 하는데 이불 건조대로 진짜 매우 만족해요. <laughs> 정말 매우 매우 만족. 진짜 별 5개. 여러분 <laughs> 이거 이불 건조대로 아주 짱입니다. 그래도 싹 꺼내가지고 구석구석 닦고 해가지고 상쾌하네. 조금 바뀌었죠? 이 위로 이제 강인이랑 벽돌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밖에 볼 수 있겠죠? 그래서 여기다가 방석을 놓으면 좀 편하게 밖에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우리 여기다가는 애들 용품들 자잘한 것들 좀 올려놓고, 그때 여기다가 막 다 늘어놓으니까 하루에 몇 번을 쓰는 거니까 계속 여기다 늘어놓는 거예요. 여기를 다 안 늘어놓기 위해서 이쪽에다 다 옮기고, 여기 밥은 <laughs> 이 뒤에 밥이 있어요. 자베리가 애들 밥을 탐내지 않도록 이쪽으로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가 밥, 여기가 강인이. 어이구, 우리 흥민이 안 다쳐서 진짜 다행이다. 아이고. 아니 저 책장이 내용물이 없으니까 이 바닥이 고르지가 않아서 그냥 확 엎어진 거예요. 와, 진짜 진짜 놀랬다. 내가 소리 질렀어요, 진짜. 소리 질러가지고 옆집 개 계속 짖고 <laughs> 혼나고 나 때문에. 그래도 진짜 흥민이 안 다쳐서 너무 다행이에요. 아이고, 겁쟁이 이제 나왔어. <laughs> 이상하지? <laughs> 뭐 이상해, 똑같은데. 아이고 발 저려라. 아이고 발 저려. 아 지났다. 아 지났다.
아이고, 이렇게 겁이 많을까? 강인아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